사람 죽이는 만행 도끼. 너 아시아 아직 짬맛 모르냐? 아시아 배경이 아직 나 같은 사람 많아. 너 시간만 되면 대한민국 팔 자르듯이 여기서 돈 모아서 니 나라 총 공격하고 쓰고 대한민국 굶어 죽이고 빼나가는 행실 너 자주 들켜. 이것만 꼭 기억해. 대한민국 아시아야. 아시아 세계 국가에 너보다 많은 시력이 있어. 대한민국 자꾸 너한테 엿먹지? 북방 비켜서지 마. 나 같은 시민 연대에 있어. 대한민국 철지키기. 그게 곧 나라 지키기야. 알고 아시아년이 자꾸 까분다고 놀지 마. 아시아 알려줘? 팔팔 세계 올림픽. 알아? 내 나라 비켜서지 마 자꾸. 알냐? 이북 다녀오는 기집들 내 곁에서 늘상 우는 척 말 그만해. 조선평 네 말 들어주기 아주 귀찮은 게 알아? 언제 대한민국에서 너 같은 기집 치료하는지 모르겠지만 내 덕망 받아서 치료받고 너 좋아하는 중화인민 그만해. 중국으로 통해서 이북 가서 대한민국 그만 씻고 놀아. 나 돈 하나 없이 붙었어.